퓨가 메테오 전당을 깨는 영상. 깰 수 있을까? 근데 이거 삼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그치만 왠지 아사나가 있으면은 다 해결이 될 것 같은 느낌. 아사나랑 아슈랑. 아, 뭔가 아사나 염색을 와타리처럼 좀 파스텔 톤으로 해보고 싶은데 파란색이 너무 안 나와. 어, 매트 어려운데 와타리 처음부터 죽을 뻔했는데 안 될 것 같지 않아? 음, 됨. 아사나 없었으면은 못했을 것 같아. 마방 삼백 퍼센트 증가. 다음이고,
ご命令ください。
음.
は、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
근데 내가 아사나 허수를 잘 치는 건지 아니면은 못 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허수가 슈크가 더 많이 나오더라.
了解。は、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逃しません。了解。目標全滅。任務完了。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와타리만 있으면 다 되잖아. 약간 이럴 때마다 사하나가 너무 갖고 싶어.
뭐랄까, 덱을 보면 강속이 너무 뭘 키워야 될지 모르겠는 느낌? 사무가
ご命令ください。
없어가지고. 솔직히 중요한 좀 키우기 부담스러워.
はっ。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
장발남이긴 하지만.
了解。
좀,
はっ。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아, 쟤네 너무 무서워.
接近中。
저거 봐. 피 나는 거 봐. 진짜 한 번 걸리면
はっ。ジュークにお任せください。
이게 되네.
目標全滅。任務完了。
아사나 염색 더 예쁜 색으로 해주고 싶어. 라게츠도 하얀색 예전에 코로나 왕관 그거 색채 이벤트 했을 때 라게츠 염색 구경했는데 하얀색 너무 예뻐가지고 하얀, 나도 해야지 하면서 뽑았는데 지금 라게츠 염색만 한 스무 번 뽑은 것 같아. 네. 아직도 거의 반? 완벽하게도 못하고 염색이 판에 하얀색이 있긴 한가? 모르겠어. 어, 왜 이렇게 안 깨지지? 진짜 와타리 피 채워지는 속도 보면은 경이로울 정도라니까.
여기는, 여기는 약간 대칭도보다는 좀 아사나로 될까? 한번 해보고. 컨트롤이 좀 중요한 것 같아.
ファイト。今日こそ政治ダッシュしてみせます。
약간 여기서 유토랑 세이유도 자주 썼던 것 같고, 아, 안 될 것 같은데.
ゆっくりでいいですよ。
어, 되려나?
ゆっくりでいいですよ。了解しました。
장난 아니다. 한 번쯤은 수압 빼야 될 줄 알았는데 그냥 해버리네.
はい、次もうまくやりますね。
이번엔 각성 십구 기 듀큐가 나올 줄 알았는데 레나랑 하카? 어, 이거 뭐야 이거? 헐, 이거 뭐야? 레나랑 하카 나와가지고?
はーい、今行きます。
俺にこんな単純な任務。
응? 뭐지?
今行きます。
어쨌든 그래서 아사나 각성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ファイト。 今日こそ政治ダッシュしてみせます。
뭐야 이거? 와, 나 이거 처음 봐.
困ってる人に会ったら助けてあげなく ちゃ。
어쨌든 아사나 각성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어, 뭐지? 어쩌자는 거지 이거?
何も考えずにがむしゃらにやってもダメです。頭を使わなきゃ。
응? 아, 이거 너무 싫어.
ゆっくりでいいですよ。
아, 못해. 아, 이거 봐.
ファイト。今日こそ政治ダッシュしてみせます。
아, 뭔데?
了解しました。
아, 진짜 개어이없어. 이거 뭐야? 잠깐 영상을 한번 끊고.